아, 빨리 가고 싶으면 너나 피해 가세요. 길도 넓은데. 지랄하네. 아, 뭐야 저 새끼 저거. 아우, 야, 씨. 아, 나 이런 씨, 운짱 새끼 진짜. 아, 나 이 운짱 새끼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. 창문 좀 내려봐요. 봐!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운전 좀 똑바로 합시다. 제한 속도 좀 지키고요. 말이 없어, 씨. 새끼 어린 놈의 새끼. 왜, 뭐? 할 말 있어? 왜? 야, 야! 뭐야 저거? 오지 마! 오지 마! 야! 어. 아유. 아, 저 또라이 같은 새끼는 예전처럼 그냥 나라에서 싹 다 잡아다가 정신병원에 가둬야 되는데. 아유.
이게 다 영업이고 이 일이야.
최성규 씨.
네, 제가 최성규인데요. 누구?
서울청에서 나왔습니다. 잠시 얘기 좀. 네. 네. <laughs> 최성규 씨 신석중학교 나오셨죠?
네, 그런데요.
예. 혹시 같은 반이었던 황경민 씨 기억나시나요?
음, 글쎄요. 뭐 비슷한 이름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는데요.
아, 그럼 학교 다닐 때 친구들 중 누군가 심하게 괴롭혔던 사람, 떠오르는 사람 없습니까?
보통 학교에서 학생을 제일 많이 괴롭히는 거는 그 선생님 아닙니까?
이봐요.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어? 이봐요. 뭐 하는 거냐고, 내 차 앞에서. 이봐요. 아, 아, 내 말에 그러니까 남의 차. 미친 새끼네 이거. 이거 뭐야? 야! 야, 인마! 거기서! 일로 와! 일로 와봐! 안 하면 경찰에 신고한다! 야, 임마! 아이, 돌아버리겠네, 이씨. 아, 이게 유리막 코팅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, 이씨.